장마가 끝나갈 무렵 서울 외곽의 재건축 단지는 눅눅한 공기에 잠겨 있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 벽에는 곰팡이가 번져 있었고 복도에는 세탁물에서 흘러내린 물방울이 천천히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놀이터의 그네는 비에 젖어 삐걱거렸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오래전에 사라진 듯 했습니다. 여기는 은빛드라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흥미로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김준호 기자는 매일 아파트 단지를 오가며 작은 불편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낡은 건물과 무관심한 사람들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뭔가 빠져있다는 공허감이 짙게 다가왔습니다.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깨닫는 데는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위층에 살던 아이 일곱 살 가영이의 모습이 몇 달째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친척 집에 갔나 보지. 아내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기자로서의 직감은 쉽게 무시되지 않았습니다. 복도에 버려진 장난감, 밤마다 들려오는 격한 말싸움, 새벽녘에 들려오던 낯선 울음소리. 그것들은 단순한 생활 소음과는 달랐습니다. 준호는 과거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몇 해 전 그는 성급하게 쓴 기사로 인해 한 아이의 삶을 망쳐놓은 적이 있었습니다. 오보라는 낙인은 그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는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컸습니다. 아이의 실종을 의심하는 순간 혹시 또다시 잘못된 추측으로 누군가를 다치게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말입니다. 그러나 불길한 느낌은 날마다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그는 복도에서 우연히 아이 엄마 이영진과 마주쳤습니다. 화려한 옷차림이었지만 얼굴은 피곤과 초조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손에는 사행성 게임장의 쿠폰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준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요즘 가영이 안 보이던데요. 어디 갔나요? 영진은 잠시 눈길을 피하다가 짧게 대답했습니다. 친정에 맡겼어요. 바빠서요. 목소리는 건조했고 표정은 닫혀 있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니면 둘러댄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아파트 주차장에서 가영이의 아버지 박상현을 보았습니다. 그는 전직 경찰관이었지만 지금은 택배 일을 하며 근근히 살아가는 듯 했습니다. 동료와의 통화에서 들려온 말이 준호의 귀에 걸렸습니다.
괜찮아. 내가 처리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짧은 대화였지만 숨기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인상을 지우기 어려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영의 부재는 더 뚜렷해졌습니다. 놀이터에는 여전히 작은 신발 자국이 남아 있었지만 주인은 사라져 있었습니다. 쓰레기장에는 아이 옷가지가 잘린 채 버려져 있었고 복도에는 오래된 책 한 권이 구겨진 상태로 놓여 있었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흔적을 지워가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아내는 그에게 조심하라고 말했습니다. 괜히 남의 집 일에 끼어들면 곤란해져요. 하지만 준호는 이미 마음을 정하고 있었습니다. 기자로서의 본능과 아버지로서의 감각이 동시에 그를 자극했습니다. 그는 한 아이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창문 너머로 들려온 울음소리가 그의 결심을 굳혔습니다. 짧고 끊어진 울음, 마치 도움을 청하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곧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준호는 책상에 앉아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흰 화면 위에 손가락을 얹으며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간다. 아파트 단지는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그러나 그 적막 속에는 무언가 숨겨진 그림자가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직감했습니다. 곧 이 단지에서, 이 가족에게서 감춰진 진실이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실종이 아니라 훨씬 더 어두운 비극일 수 있다는 것을. 늦여름의 폭우가 지나간 뒤 서울 외곽 재건축 아파트 단지는 여전히 눅눅했습니다. 그러나 그날의 공기는 달랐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에 낯선 경찰차가 들어섰고 몇몇 주민들이 창문 너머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것입니다. 위층 아이가 사라졌다. 김준호 기자는 이미 몇 주 전부터 이 사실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단순한 의심이 아닌 공적인 사건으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주민 한 명이 경찰에 신고를 넣은 것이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가 보이지 않은 지 오래됐다는 제보였습니다. 경찰은 간단한 조사를 위해 아파트를 방문했습니다. 담당 형사 박지훈이 먼저 부모를 불렀습니다. 박 형사는 담담한 어조로 물었습니다. 따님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박상현은 잠시 머뭇거리다 대답했습니다. 아, 친가에 있습니다.
요즘 집이 정신없어서요. 그러자 어머니 이영진이 빠르게 말을 덧붙였습니다. 네, 친정에 보내뒀어요. 학교도 다니기 전이라 그냥 좀 쉬게 하려고요. 말은 흘러갔지만 두 사람의 눈빛은 엇갈려 있었습니다. 준호는 그 짧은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박 형사는 부모의 진술을 기록하면서도 내심 의문을 품었습니다. 전직 경찰이던 상현의 태도는 지나치게 방어적이었고 영진은 말을 돌리려는 듯 불필요하게 설명이 많았습니다. 형사는 더 확인하기 위해 물었습니다. 친정 주소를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확인 차원입니다. 상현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주소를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경찰관이 고개를 들었을 때 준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스무 해 넘게 살아온 집 주소를 모른다고? 수사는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았지만 박 형사의 표정은 이미 사건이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아파트 씨씨티비 영상을 복구하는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준호는 취재를 핑계로 지구대를 드나들며 정보를 얻으려 했습니다. 담당 경찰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찍힌 게 세 개월 전입니다. 놀이터 그네에 혼자 앉아있던 모습이죠. 그 후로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 장면은 준호의 머릿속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비에 젖어 축 늘어진 작은 어깨, 누구도 다가오지 않는 놀이터, 그리고 카메라 밖으로 사라진 순간부터 세상에서 지워진 듯한 아이의 흔적. 박 형사는 부모의 집을 다시 수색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의아한 점이 많았습니다. 아이의 장난감, 옷, 침대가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방 안은 너무 깔끔했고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흔적을 지운 듯 했습니다. 형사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아이를 다른 집에 보냈다면 최소한 물건은 남아있어야 하는데 주민들의 입에서도 이상한 말들이 흘러나왔습니다. 몇 달째 아이를 본 적이 없어요. 밤마다 무슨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애가 우는 것 같기도 하고 엄마가 도박장에 자주 드나들었죠. 애는 늘 혼자 있는 것 같았어요. 증언은 조각처럼 흩어져 있었지만 모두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오래전부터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다. 준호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기자로서의 직감이 이제는 아버지로서의 본능과 겹쳐졌습니다. 그는 딸아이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그런 상황에 놓였다면 누가 대신 지켜줄 수 있었을까? 그 생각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러나 부모의 태도는 여전히 완강했습니다. 조사실에서 형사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모순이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아이를 본 게 언제입니까? 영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소리쳤습니다. 저도 몰라요. 그냥 힘들어서 잠시 친정에 맡겼다니까요. 상현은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괜한 소문 때문에 오해가 생긴 겁니다. 그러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조사가 진행될수록 의심은 커졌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은 여전히 조심스러웠고 친척들도 잘 모르겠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사건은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듯 했습니다. 밤늦게 집으로 돌아온 준호는 창가에 앉아 어둠 속 아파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창문마다 불빛이 꺼져 있었지만 그 고요 속에 무언가 감춰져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켜고 새로운 문서를 열었습니다. 떨리는 손가락으로 첫 줄을 쳤습니다. 서울 아파트, 사라진 아이의 흔적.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간다. 진실이 드러날 때까지. 창밖에서 들려온 바람소리는 마치 무언가를 경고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준호의 눈빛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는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이 사건의 한가운데로 들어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비가 멎은 뒤에도 서울 외곽 아파트 단지는 여전히 음습했습니다. 복도에는 습기가 스며들었고 벽에는 오래된 곰팡이 자국이 더 짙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무겁게 내려앉은 것은 공기의 변화였습니다. 주민들 사이에서 떠도는 소문은 점점 뚜렷해졌습니다. 아이를 본 지 몇 달이 됐다. 경찰의 발걸음은 잦아졌고 그러나 결과는 늘 모호했습니다. 형사 박지훈은 다시 부모를 불렀습니다. 차가운 조사실 형광등 불빛 아래에서 그들의 진술은 계속 어긋났습니다. 아이를 마지막으로 본 게 정확히 언제입니까? 상현은 손가락을 꼼지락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봄이었을 겁니다. 정확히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영진은 곧장 끼어들었습니다. 아니에요. 여름에도 잠깐 친정에서 함께 있었어요. 두 사람의 말은 서로 부딪혔고 진실은 더 멀어져 갔습니다. 준호는 조사실 밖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은 답답하게 옥죄어 왔습니다. 며칠 뒤 경찰은 아파트 지하주차장 씨씨티비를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화면 속에서 상현은 큰 비닐봉투를 들고 차에 싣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각은 그들이 아이와 함께 친정에 다녀왔다고 말한 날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박 형사는 부모를 향해 물었습니다. 이날 뭐 하셨습니까? 상현은 땀을 훔치며 답했습니다. 그냥 쓰레기 버린 겁니다. 별건 아니에요. 영진은 시선을 바닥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진술은 또다시 흔들렸고 영상 속 그림자는 너무도 무거웠습니다. 주민들 사이에서도 모순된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어떤 이는 밤늦게 아이가 울던 소리를 들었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부모가 이미 아이를 다른 곳에 보냈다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증언은 서로 엇갈렸고 진실은 안개 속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준호는 기사를 준비하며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돌아오는 대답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그만하세요. 괜히 끼어들지 마세요. 아이 일은 부모가 알아서 할 문제 아닙니까? 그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기자로서의 열정은 조롱거리가 되었고 경찰 내부에서도 과도하게 집착한다는 말이 돌았습니다. 박 형사조차 조심스레 충고했습니다. 김 기자님, 이 사건은 증거가 부족합니다. 괜히 억측하면 또 상처만 남을 겁니다. 그 말은 준호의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과거 오보 사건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잠시 주저앉아 눈을 감았습니다. 혹시 내가 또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러나 동시에 복도에 울려 퍼지던 그날의 아이 울음소리가 귓가에 메아리쳤습니다. 아니야, 이번엔 다르다. 시간은 흘렀고 사건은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아이의 흔적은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주민들의 관심은 서서히 다른 곳으로 옮겨갔고 경찰의 수사도 더디게 흘렀습니다. 준호는 깊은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매일 노트북 앞에 앉았지만 기사는 진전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그는 우연히 아파트 놀이터에서 아이의 동생을 보았습니다. 작은 인형을 꼭 쥔 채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놀고 있었습니다. 준호가 조심스럽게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 인형이 참 예쁘네. 언니랑 같이 놀았어? 아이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언니는 없어.
엄마가 숲에 갔다고 했어. 순간 준호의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숲이라니. 이 단지 근처에는 오래된 수목원이 있었고 주민들 사이에서도 접근을 꺼리는 음습한 장소였습니다. 아이의 말은 단순한 혼잣말일 수도 있었지만 준호의 직감은 달랐습니다. 그는 곧장 박 형사를 찾아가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박 형사는 잠시 침묵하다가 담배를 꺼내 물었습니다. 아이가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맞다면. 준호가 말을 이었습니다. 거기서 모든 게 시작된 걸지도 모릅니다. 그날 밤 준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숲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곳에 무엇이 있는가? 아이는 정말 거기에 있는가? 그는 창밖으로 번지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다가 자신이 이제 물러설 수 없는 길에 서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진짜 범인은 누구인가? 이 질문은 더 이상 추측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밝혀내야 할 진실이자 목숨을 걸고라도 마주해야 할 과제가 되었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고요했지만 그 고요는 폭풍 전의 정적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준호는 알았습니다. 곧 이 사건의 균열이 터져 나오리라는 것을. 장맛비가 걷힌 뒤 서울 외곽의 수목원은 이른 아침 안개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주말이면 가족 단위로 가득 차던 곳이지만 요즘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준호는 아이의 동생이 말했던 숲을 떠올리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축축한 흙냄새, 가지에 맺힌 물방울이 옷을 적셨습니다. 그의 가슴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정말 이곳에 무언가 있는 걸까? 형사 박지훈은 처음엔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준호의 끈질긴 설득 끝에 그는 팀을 이끌고 수목원 인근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견과 수사 인력이 풀숲을 헤집었지만 초반에는 아무 성과도 없었습니다. 오후가 되어 해가 기울 무렵 수사팀은 낡은 벤치 아래에서 작은 운동화를 발견했습니다. 흙에 절반쯤 파묻힌 채 시간이 꽤 지난 듯 닳아 있었습니다. 사이즈는 사라진 아이와 맞아떨어졌습니다. 순간 현장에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준호는 운동화를 보며 손이 떨렸습니다. 여기까지 왔었구나. 그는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그 작은 흔적 하나가 아이의 존재를 다시 현실로 불러낸 듯 했습니다. 박 형사 역시 표정을 굳혔습니다. 이제 장난이 아닌 겁니다. 누군가 여기서 무언가를 감추려 했어요. 그러나 팀 내부에서도 불협화음이 있었습니다.
일부 수사관은 언론의 과도한 개입으로 사건이 부풀려졌다라며 준호를 곱지 않게 봤습니다. 심지어 박 형사도 한때는 준호를 멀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운동화 발견 이후 그는 준호에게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김 기자님, 미안합니다. 처음엔 괜한 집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 당신 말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준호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지난 몇 주간의 외로움과 고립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저도 미안합니다. 조급했어요. 하지만 아이를 살리고 싶다는 마음은 같잖습니까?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미묘했던 벽이 허물어졌습니다. 기자와 형사, 서로 다른 자리에서 시작했지만 같은 진실을 향한 동료로 연결된 것이었습니다. 운동화 외에도 몇 가지 단서가 이어졌습니다. 숲 가장자리에서 발견된 비닐 조각, 그 위에 남은 희미한 손자국, 그리고 버려진 어린이용 책 한 권. 강아지와 나라는 동화책이었습니다. 위탁 부모의 증언에 따르면 아이가 가장 좋아하던 책 중 하나였습니다. 증거는 여전히 파편에 불과했지만 그 파편들이 하나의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이곳에 있었고 누군가 의도적으로 흔적을 지웠다. 경찰은 즉시 숲 인근 씨씨티비를 확보했습니다. 몇 달 전 늦은 밤 차량 한 대가 수목원 근처를 오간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차량 번호는 상현의 차와 일치했습니다. 압박은 점점 거세졌습니다. 경찰은 부모를 다시 불렀습니다. 이번에는 준호도 동석을 허락받았습니다. 좁은 조사실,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박 형사가 서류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 차량 맞습니까? 왜 그날 숲에 갔습니까? 상현은 침묵했습니다. 영지는 눈물이 고인 채 두 손을 움켜쥐었습니다. 마침내 그녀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잘못했습니다. 아이를 돌볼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녀의 말은 흐느낌에 묻혀 끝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거짓과 침묵이 깨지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준호는 기사 초안을 작성하며 오래 고민했습니다. 단순히 사건의 전말을 쓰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싶었습니다. 그의 손끝은 무겁게 움직였지만 마음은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박 형사는 조용히 전화로 말했습니다. 내일 아침 숲을 다시 뒤집습니다.
이번엔 더 깊이. 진실이 가까이 있습니다. 창밖에는 다시 빗줄기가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빗소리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다가올 전환을 알리는 신호처럼 들렸습니다. 준호는 창문에 손을 얹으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끝까지 가겠다. 이번엔 아이의 목소리를 반드시 세상에 남기겠다. 그리고 그는 알았습니다. 다음 장면은 사건의 핵심을 드러낼 순간이라는 것을. 새벽 다섯 시 서울 외곽 수목원은 차가운 안개로 덮여 있었습니다. 경찰차의 붉은 불빛이 숲 가장자리를 비추었고 수사 인력은 일제히 장화를 신고 들어갔습니다. 흙은 축축했고 발걸음마다 진흙이 튀었습니다. 김준호는 멀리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피곤으로 붉게 물들었지만 마음은 단단히 굳어 있었습니다. 오늘 무엇이든 결론이 나야 한다. 오전 아홉 시경 수색견이 숲 깊은 곳에서 짖어댔습니다. 곧이어 땅속에서 낡은 담요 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 담요에는 어린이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을 정리하며 추가 증거를 채취했습니다. 아직은 단정할 수 없었지만 모든 정황이 사라진 아이와 맞닿아 있었습니다. 부모는 다시 불려왔습니다. 이번에는 도망칠 구멍이 없었습니다. 박 형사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습니다. 여기서 담요가 나왔습니다. 이젠 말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상현은 침묵했고 영진은 흐느꼈습니다. 그러나 끝내 결정적인 자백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미궁으로 남았지만 경찰은 최소한 아이가 여기서 사라졌다는 사실을 확정지었습니다. 조사 이후 준호는 박 형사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형사의 눈빛은 지쳐 있었지만 묘하게 평온했습니다. 기자님, 우리가 모든 진실을 밝히진 못했네요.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제 알게 됐습니다. 아이가 어떻게 잊혀졌는지, 어떤 무관심이 있었는지. 그 말에 박 형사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지난날 자신이 지키지 못한 또 다른 아이의 기억이 스쳐간 듯 했습니다. 그와 준호는 처음으로 진심 어린 악수를 나눴습니다. 며칠 뒤 준호는 기사를 완성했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습니다. 사라진 아이, 지워진 이름. 기사 속에는 범인의 정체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이의 존재와 사회적 무관심이 낱낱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그는 기사 마지막 줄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사건은 특정한 가정의 비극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그림자입니다. 무관심 속에서 아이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결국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기사 공개 이후 시민들은 반응했습니다. 작은 아파트 단지 앞에는 촛불이 놓였고 아이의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부모는 여전히 혐의를 부인했지만 사회는 이미 판결을 내린 듯 했습니다. 아이를 잊지 않겠다. 준호는 촛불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웅성거림 속에서 그는 자신의 딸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만약 내가 외면했다면 이 아이는 영영 아무도 모르게 지워졌을 것이다. 그 생각에 눈가가 젖었습니다. 박 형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끝은 아니지만 시작은 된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달라져야 합니다. 준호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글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오늘 다시 믿게 됐습니다. 사건은 미완으로 남았습니다. 범인의 자백은 끝내 얻지 못했지만 아이의 존재는 다시 세상에 새겨졌습니다. 서울의 여름밤, 바람이 단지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바람 속에서 준호는 속삭였습니다. 넌 잊히지 않았다. 진실은 반드시 남는다. 그리고 화면은 어둠 속으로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어딘가에서 여전히 묻고 있었습니다. 다음 아이는 누가 지킬 것인가? 지금까지 은빛 드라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